안 했으니 지구유기로 3,300명을 전부 다 구속시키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지금까지 드러난 사전투표에서 수많은 증거자료들이 발견됐습니다. 더 이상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 주권은 조선일보 건물 100채를 줘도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지금 당장 중앙선관위는 선거를 중단하시고 드러난 모든 문제를 보완하고, 그래도 문제가 있다면 투표를 미루는 한이 있더라도 모든 문제를 발본색원해 주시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제가 부정선거하면 여러분들은 선거 중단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뭐가 지금 오랜만에 하니까 쎄하네. <clears throat> 자, 갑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잊어버렸죠? 제가 부정선거하면 여러분 뭐라죠? 선거 중단. 스탑하지 말고 선거 중단 이래 조선말로 갑시다 그냥. 부정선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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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걸렸어, 딱 걸렸어. 하나님이 절대로 용서하지 않습니다. 부정선거에 눈을 감았던 모든 언론이 지금 대서특필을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자유마을에서 세상이 발칵 뒤집어질 모든 증거들을 기자회견을 통해서 낱낱이 밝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엔 광화문 청년의 시간, 우리 청년 임수진 양이 직접 진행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정말 화가 많이 나셨죠? 무엇 때문입니까? 맞습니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구호 외치고 다음 연사자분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관위 해체! 선관위 해체! 사전선거 원천 무효! 사전선거 원천 무효! 여러분, 절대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 유튜브를 보고 있으신 애국 국민 여러분, 광화문으로 나오십시오! 자, 첫 번째 우리 우리 문대승 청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에 사는 33살 청년 문대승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12.3 비상계엄을 그 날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시겠죠? 한 자릿수로 떨어졌던 그 지지율, 절망적이었던 그 상황 속에서 트랙터 공격까지 왔는데 정치인들이 지켜줬습니까? 여러분들이 지키셨습니까? 다 함께 한번 외쳐봅시다. 자유민주주의 지키자!
자유민주주의 지키자!
자유민주주의 지키자!
자유민주주의 지키자!
그렇게 관저, 또 한남동, 또 광화문 여러 장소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지켜주신 모든 애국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렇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지켜왔던 그 가치는 우리가 25만 원을 받기 위해서 했습니까? 아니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했습니까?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지키자! 자유민주주의 지키자! 그렇게 외치고 외쳐왔었는데 많은 공산주의 정책들로 또 공산주의 법들로 대한민국이 중국처럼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래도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까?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우리 자유민주주의가 지켜지는 그날까지 청년들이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싸워 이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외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지키자!
자유민주주의 지키자!
자유민주주의 지키자!
자유민주주의 지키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문대승 청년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 우리 광화문 청년들 노래 나올 때 피켓 한번 머리 위로 크게 한번 들어보실까요? 높이 한번 들어봐 주세요. 네, 노래 틀어주세요. 우리 신나게 흔들면서 우리의 모든 분노를 한번 표출해 봅시다.
정의의 깃발 휘날린다. 붉은 태양 비추는 광화문 앞에 청년들이 일어나 정의 위해 싸운다. 진실 향해 나가자. 두려움 없다. 우리는 대한의 아들, 자유의 청년들. 앞으로 미래로 청년이 간다. 하나로 뭉쳐서 자유를 지킨다. 광화문 하늘 아래 맹세를 다진다. 우리는 광화문 청년, 승리의 길을 간다. 단결의 투지 넘쳐난다. 밤을 갈라 비추는 광화문 햇불. 청년들아 전진하자. 자유 위해 싸우자. 나라 위해 목소리 높여 승리의 투쟁을. 우리는 대한의 딸들, 승리의 청년들. 앞으로 미래로 청년이 간다. 하나로 뭉쳐서 자유를 지키자. 광화문 하늘 아래 맹세를 다지자. 우리는 광화문 청년, 승리의 길을 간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청년 연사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성령 청년 나와서 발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애국시민 선생님들. 오늘로서 두 번째 인사드리는 인천에서 온 27살 청년 이성령이라고 합니다. 불법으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부정으로 대통령 자리를 탐하려는 자들의 만행을 우리가 도대체 몇 번째 겪고 있습니까? 불법에 불법에 불법을 자행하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우리 다 같이 너무 화나서 이 자리에 같은 마음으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지금 이번 여름에 코로나가 심하게 올 거니까 백신 접종하라고 하는 뉴스 기사 다 보셨습니까? 아주 똑같지 않습니까? 지난번 코로나가 교회에서부터 터졌다는 것부터 시작해서 교회를 폐쇄시키고 찬송가도 못 부르게 하고 뭐 대면 예배, 비대면 예배 이딴 거 만들어서 교회 출입 자체를 금지시키고 또 저희 교회처럼 교회 십자가 철거당한 교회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또 모여서 다른 얘기하는 거는 괜찮은데 모여서 성경 얘기하면은 경찰 조사 받았던 그 시기 우리 다 기억나시죠? 공무원들이 주일 예배 때마다 와서 감시했던 거 다 기억나시죠?
그런데 이제 또 코로나 온다고 시동 걸고 있는데 이제는 교회 갔다고 경찰 조사받고의 수준이 아니고 정말 이제는 순교까지 각오하고 교회를 가야 하는 그 시기가 온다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계엄령으로 계몽된 깨어난 청년들이 아주 많은데요. 우리 애국 선배님들께서 그동안 지켜오셨던 이 자리를 이제는 청년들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지켜지는 그날까지 좌파 공산주의 세력과 맞서 싸우겠습니다. 제가 성구호 외치면 마지막 말만 세 번 같이 외쳐주십시오. 부정선거 당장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부정선거 당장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부정선거 당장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성명 청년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짓이 없어서 이 자리에 나온 것이 아닙니다. 선관위 직원이 중복 투표를 하고 라이브 영상을 찍도록 내버려두고 투표지가 100원 외부로 반출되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목격했습니다. 아닙니까? 지금 우리의 주권이 철저히 짓밟히고 있는데 가만히 있어서 될 일입니까? 중국과 북한에 우리나라가 해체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 국민 여러분들 깨어나십시오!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아니면 우리나라가 수년 내에 홍콩과 같은 나라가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광화문으로 모이세요! 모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우리 장지만 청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청년 장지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그 뒷말만 따라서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청년들이여 일어나라! 청년들이여 깨어나라!
깨어나라!
청년들이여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여러분, 제 친구들은 벌써부터 걱정이 큽니다. 무슨 걱정이냐면 문재인 강점기 2가 시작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입니다. 문재인 강점기는 정말이지 청년들이 너무나도 살기 힘들었던 시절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일자리 문제 어땠나요? 청년 실업률이 무려 25%로 4명 중에 1명이 실업자였습니다. 여러분, 집값은 어땠습니까? 문재인 강점기 때 집값이 무려 2배가 뛰어서 청년들과 서민들은 내 집 마련의 꿈도 꾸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저출산율은 무려 0.78명으로 문재인 강점기 때 최초로 한 명 밑으로 떨어졌는데 0.78명이 어떤 수치냐? 인류 역사상 가장 낮은 출산율이라고 합니다. 전쟁 때도 기근 때도 전염병이 돌 때도 이런 출산율을 기록한 적이 인류 역사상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런 문재인 강점기 2가 또 오게 우리가 만들어야겠습니까? 요즘 청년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빠는 찍고 엄마는 긁고 아들은 쑤시고 조카는 찌른다. 이런 전과자들이, 전과자 가정이 이 나라를 통치하도록 내버려둬서 되겠습니까? 우리 광화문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 시민들이 분연히 일어나 이런 일들을 막아냅시다! 마지막으로 이승만의 구호 외치겠습니다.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 청년들도 우리 광화문 애국 국민들과 함께 5.16 정신, 4.19 혁명의 정신으로 끝까지 싸울 것을 약속드립니다! 우리 애국 국민들께 차렷! 경례! 바로! 네, 가겠습니다.
자, 우리 수고하신 청년 임수진 양, 그리고 멋진 연설 보내주신 우리 청년들에게 감사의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